우리가 예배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我们礼拜的时候发生什么样的事情呢？
10절에 보니까 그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今天10节里头说，耶和华的荣光在会幕中向以色列众人显现，
예배할 때지요. 회막에 나타난 여호와의 영광입니다.
也就是礼拜的时候，耶和华的荣光在会幕中显现了。
그런데 지금 복음을 알고 이 기도를 알면 이게 보입니다.
我们知道福音、知道祷告的话，会看到这些部分，
24, 25 영원히 보여요.
也就是说会看到24、25永远。
로마서 16장 25절 27절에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罗马书16章25到27节里头也是分明记录了这一点。
근데 오늘 여기 지금 우리가 중요한 걸 좀 기도해야 될 부분은 가나안 땅 가는 거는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今天我们要重点祷告的部分，进入迦南地是神的绝对计划。
누가 뭐래도요, 절대 계획이에요.
无论谁讲什么，这都是神的绝对计划。
여러분이 세계복음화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계획입니다. 안 바뀝니다.
各位，你们做世界福音化是神的绝对计划，绝对不会改变。
그런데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오라 한 겁니다.
但是神叫他们先去侦探迦南地再回 来，这个是非常重要的部分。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12지파가 12지역을 실제로 정탐하고 온 거예요.
也就是说，12个支派实际性的去侦探了12个地区再回来的。
그런데 이 12명 가운데 10명이 못 간다는 거예요.
但是12个人当中，10个人说我们进不去。
오늘 여기 지금 굉장한 말들을 지금 했습니다.
今天也是讲的非常重要的话。
예. 어느 정도 얘기했는가 하니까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到什么样的程度？他们讲的呢？说我们再回到埃及去吧。
뭐 원인이 어디 있는가 하니까 아낙산지를 보고요. 큰 성이 있고 요새 있으니까 막 겁을 먹은 거예요.
原因在何呢？就是说他们看到了亚拿山地那边的人身材高大，而且城池固若金汤，他们非常的害怕。
여기 있어요. 대부분이 불신앙에 빠져버려요.
大部分的人在此都陷入了不信仰之中。
아, 12명 중에 10명이 빠졌으면 거의 다지.
12个人当中10个人都这么说了，几乎都是全部了。
이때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호수아 갈렙이 보고를 다르게 합니다.
但是各位也知道，那个时候约书亚和迦勒他们做了不一样的报告。
쉽게 말하면 24를 본 사람은 다릅니다. 세계복음화가 시작됩니다.
简单来讲，看到24的人，他们是与众不同的，世界福音化就此开始了。
이것은 그냥 약속이 아니고 하나님이 선조 아브라함에게 준 약속이에요.
这个不是随便说的应许，而是神给他们的先祖亚伯拉罕就给了这样的应许。
세계복음화요. 애굽의 노예로 갔을 때 출애굽기 2장 1절에 10절에 레위 지파 그 요게벳의 약속이고 모세의 약속이에요.
以色列百姓去了埃及做奴隶的时候，出埃及记2章1到10节，神向着约基别，向着摩西做了这样的应许。
출애굽기 3장 18절 20절에 분명히 모세에게요, 이스라엘 민족 데려와서 피제사 드리러 나가라고 했습니다.
出埃及记3章18到20节，分明的告诉了摩西，你要带领以色列百姓出去献血祭，
능한 손으로 너와 함께 하겠다 그랬습니다.
我必用大能的手与你们同在。
이걸 못 본 겁니다, 사람들이요.
但是那几个人他们没有看到这一点，
그러니까 이 지금 12지파를 다시 계수한 게 오늘 민수기입니다.
因此重新来数算12个支派，就是今天民数记的内容。
12지역을 완전히 장악해라.
也就是说，要完全掌握12个地区。
요 24를 본 겁니다.
也就是说，用24来看到了这个。
선교하는 분들, 모든 분들이 이게 답입니다. 사업하는 분도 이게 답이에요.
宣教的各位，这个是答案；做事业的各位，这个也是答案。
지금 우리처럼 선교지에 갔다가 와서는 안 됩니다. 이걸 해야 됩니다.
现在不能像我们去了宣教地，然后就回来，这样不行，我们得24才行。
그래서 이번에 선교사님들 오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기도로 그분들 잘 영적으로 이렇게 모셔야 될 겁니다. 이번에 아주 중요한 시간표입니다.
因此，这次宣教大会，宣教士们过来的时候，各位一定要用祷告，在属灵部分上好好的接待他们，这个是非常重要的内容。
그래서 산업도 이렇게 해야 돼요. 뭐든지 이렇게 해야 됩니다.
各位的事业也得这么做，所有的部分都得这么来做。
예, 24를 하는 것이 아니고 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시작되는 거예요.
不是说去做24，而是看到了24的人身上，神的应允开始了。
어떤 응답이 옵니까?
过来怎样的应允呢？
25라고 하는 세계복음화의 응답이 일어나요.
兴起了25这一世界福音化的应允。
25란 말은 우리가 쓴 단어지만 보좌의 능력이에요.
所谓的25，虽然这个是我们用的单词，但这指的是宝座的能力。
앞에 이거는 우리의 시간표지만은 이거는 우리의 시간표가 아니란 말이에요.
前面24可能是我们的时间表，但是25不是我们的时间表。
그래서 예수님의 마지막 약속도 하나님 나라의 일을 40을 설명했다 그랬어요.
因此，耶稣最后的应许也是40天之久讲述了神国的事。
자, 어떤 25입니까?
是怎样的25呢？
이미 경험했습니다. 출애굽의 영광 25입니다.
已经经历过了出埃及的荣耀25，
이게 여러분이 받을 응답인데 이 언약을 잡은 모세에게 10가지 기적이 일어났어요.
这是各位要蒙受的应允。实行这个约的摩西身上兴起了10个奇迹。
하나님께서 일부러 홍해로 데리고 가서 홍해를 건너게 했어요.
神特地把他们带到了红海边上，让他们过了红海。
광야길 가는 중에 절대 망하지 않는 세 절기의 비밀을 주었어요.
行走旷野的路上，赐了他们绝对不会失败的三节气的奥秘。
그 속에 또 성막이 있는 그 속에 언약궤 있습니다.
在这个之中，在圣幕里头也有约柜。
언약궤 속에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절대 바뀌지 않는 돌비판 두 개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大家都知道，约柜里头有绝对不会改变的是神的话语这样的石板。
먹을 것이 없을 때 만나를 주었습니다. 그 다음은 항아리가 있습니다.
没有东西吃的时候，神给了他们吗哪，然后装这个吗哪的罐子。
오늘 1부 때 얘기했듯이 아론의 쌍지팡이 들어있습니다.
今天一部也提过，亚伦发芽的杖也在这个约柜里头。
그 정도가 아닙니다.
不仅如此，
이스라엘 민족이 가는 길에 추울 때는 밤에는 불기둥으로,
以色列民族行走旷野之路，他们晚上冷的时候用这样的火柱，
낮에 너무 더울 때는 구름기둥으로
白天酷热难当的时候用这样的云柱与他们同 在。
인도한 겁니다.
因此，
확실한 증거입니다. 아무도 안 믿었습니다만은 출애굽의 영광이 나타난 거예요.
这个是千真万确的证据。虽然谁都不相信，但是彰显了出埃及的荣耀。
그 정도가 아닙니다.
不仅如此，
지금 이미 가나안 땅의 영광을 지금 보고 온 거예요. 이 25를요.
其实今天这25呢，他们已经见到了迦南地的荣耀，然后回来的。
이미 우상숭배하는 나라가 7족속 31왕이 가나안 땅에 지금 있단 말이에요.
这个迦南地里头已经有这个拜偶像的7个族类，31个王。
소문을 듣고 간담이 녹은 거예요, 이 사람들이 지금요.
他们听到风声之后，他们的肝胆都已经消化了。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은 전부 흑암세력을 끄는 겁니다. 고난 당하는 줄 알았는데 이 소문이 이리로 들어가서 이 사람들 간담이 다 녹아버렸어요.
各位，你们所经历的苦难都是神的证据，因为他们经历了苦难，但是没想到迦南地里头的人早就听到了风声，肝胆消化了。
오늘 뭐라고 되어 있는 거 하니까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今天里经文里头又讲什么呢？说流奶与蜜之地，
그러고 두려워할 필요 이미 주신 땅이다. 이래.
并且不用害怕，因为是早就赐给了我们，是应许之地，也就是说要进入那里。
약속한 땅이에요. 여기를 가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뭐라고 말해도 여러분은 세계복음화하는 주역이요. 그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因此，无论别人说什么，各位都是世界福音化的主角，是神的计划。
근데 중요한 게 여기서 이제 판단되는 겁니다.
但是重要的部分是在此下了判断。
이 불신앙도 25가 있고요. 하나님 믿는 신앙도 25가 있어요. 여기서 완전히 100년 응답, 1000년 응답이 차이가 나버리는 거죠.
不信仰也有25，这个信仰也有25，从这里面就出来了百年、千年应允的差别。
앞에 13장 33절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前头这个13章33节里头这样的话，
거기서 네피림 후손인 아낙 자손의 거인들을 보았나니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으니 그들이 보기에도 그와 같았을 것이니라.
我们在那里看见亚衲族人，就是伟人，他们是伟人的后裔。据我们看自己就如蚱蜢一样，据他们看我们也是如此。
예, 14장부터 읽었는데 13장 33절에 벌써 이유가 나오죠.
刚刚我们也读了14章1到10节，然后13章33节里头出来这个理由，
이 아낙 산지를 보고 겁을 먹은 거예요.
他们看到亚拿山地之后非常的惧怕。
여기 어딥니까? 나중에 다 들어갔을 때 또 문제 터져. 이 성을 보고 요새 큰 요새인가 봐요.
这是哪儿呢？以后他们完全进入迦南地之后，又在亚拿山地起了这样的纷争，因为这里可能有个非常巨大的城池。
그러니 99% 불신앙이 일어나요.
但是99%的人在做不信仰。
뭐라고 합니까?
他们说什么呢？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当下全会众大声喧嚷，那些百姓都哭嚎。
이 이스라엘 민족들은요, 선동도 잘하고 밤새 이게 원망도 잘하고 통곡도 잘해요. 심심하면 통곡이에요, 이 사람들은요.
以色列百姓很善于煽动这个情绪，然后他们也非常的喜欢埋怨，然后也喜欢这个哭嚎，动不动就整夜哭嚎。
하나님의 계획이 확실한데 이래 막 난리가 난 겁니다, 온 백성이.
神的百姓，这个神的计划是确实的，但全百姓在那边沸腾了，在那边哭嚎。
뭐라고 말합니까?
他们究竟说了什么呀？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이렇게 나옵니다.
以色列众人向摩西亚伦发怨言，全会众对他们说：巴不得我们早死在埃及地，或是死在这旷野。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가 우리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냐.
耶和华为什么把我们领到这地，使我们倒在刀下呢？我们的妻子和孩子必被掳掠，我们回埃及去岂不好吗？
예, 불신앙이 이만큼 무서운 겁니다. 완전히 지금 반대되는 얘기를 합니다.
也就是说，不信仰是如此的可怕，他们完全是讲的相反的话。
4절에 이에 서로 말하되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우고 애굽으로 돌아가자.
第四节，他们干脆说，众人彼此说，我们不如立个首领回埃及去吧。
이게 지금까지 나온 99% 불신앙의 소리들이 나온 거예요.
这个就是迄今为止出来的99%的不信仰的声音。
하나님의 언약 잡은 사람은 1%라도 승리하는 겁니다.
但是持定神的约，哪怕只有1%，也必定得胜。
이때 4절에 5절에 모세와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 앞에서 엎드린지라.
然后5节里头，摩西亚伦就俯伏在以色列全会众前。
그 땅을 정탐한 자 중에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 아들 갈렙이 자기들의 옷을 찢고,
窥探地的人中，嫩的儿子约书亚和耶孚尼的儿子迦勒撕裂衣服。
옷을 찢는 건 회개할 때는 말입니다. 옷을 찢고
一般悔改的时候会撕裂衣服，他们两个人撕裂衣服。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두루 다니며 정탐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对以色列全会众说：我们所窥探经过之地是极美之地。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耶和华若喜悦我们，就必将我们领进那地，把地赐给我们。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然后他们又说，那地原是流奶与蜜之地。
이렇게 보는 눈이 다릅니다.
也就是说，他们看的眼目完全的不同。
대부분의 사람이 못 들어간다는 겁니다.
大部分一般的人说我们进不去，
칼에 죽고 우리의 자녀들, 처자들이 잡혀 죽는데 우리가 갈 수 없다.
说我们会死在刀下，我们的妻子儿女会被掳掠，我们去不了。
그런데 믿음의 눈을 가진 여호수아 갈렙이 볼 때는 거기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
但是带着信心眼目的约书亚和迦勒说，那地原是流奶与蜜之地。
더 중요한 말을 구절했습니다. 다만 여호와를 거역하지는 말라.
但是第9节里面说了更重要的话，但你们不可背叛耶和华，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也不要怕那地的居民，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因为他们是我们的食物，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并且荫庇他们的已经离开他们，有耶和华与我们同在，不要怕他们。
이 믿음의 고백 1% 사람이요, 이긴 겁니다, 이게.
做了这信心告白的1%的人，他们得胜了。
그런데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돌을 들어가지고 모세와 아론을 치려하는 거예요.
可是即便如此，百姓们还是要拿起石头来，要打死这个约书亚和这个摩西和亚伦。
그때에 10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에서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나타나시니라.
之后10节里头说，耶和华的荣光在会幕中向以色列众人显现。
이 성막의 성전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서 그 백성들을 보호했다죠.
也就是说，耶和华的荣光彰显在这个圣殿圣幕之中，向以色列众人显现。
예, 눈에 안 보이는 굉장히 역사입니다. 예배 드릴 때마다 그렇습니다.
这是肉眼看不见的非常惊人的做工。每当我们做礼拜的时候，都会发生这样的事情。
여러분이 위기를 당할 때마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영광으로 여러분을 지키시는 것입니다.
各位，每当你们遇到危机的时候，耶和华神就用耶和华的荣耀守护你们。
모세 앞서 주의 사자가, 모세 뒤에서 주의 천사가.
主的使者在摩西面前，主的天使在摩西后头。
어째서 그렇습니까? 하나님 뜻이 안 바뀝니다.
怎么会变成这样的呢？因为神的旨意不会改变。
이 성전을 지어서 여러분 아시다시피 삼뜰을 세울 것인데 누가 막겠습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 찰 수밖에 없어요.
要建造好这个圣殿，大家都知道要建造3个院子，谁能够阻挡呢？耶和华的荣耀只能够彰显充满在那里。
여기다가 금토일 시대를 열고 묵상 시대를 열 것인데 여호와의 영광이 가득할 수밖에 없죠.
要在这里打开周末三休日时代，打开默想时代，耶和华的荣耀只能充满在那里。
그 정도가 아니고요. 이 성전 안에는 언약궤도 있습니다.
不仅如此，这个圣殿里头有约柜，
영원히 변치 아니하는 하나님의 말씀 들어있습니다.
里头有永远不会改变的神的话语。
여기는 아론의 싹난 지팡이 들어있습니다.
这里有亚伦发芽的杖，
만나 담은 항아리 들어있습니다.
还有装着吗哪的罐子。
그 정도가 아닙니다.
不仅如此，
이 성전은 지성소와 성소로 구분된, 지성소란 말은 보좌의 능력이 있는 곳입니다.
这个圣殿里头也分为至圣所和圣所。所谓的至圣所是指有宝座的能力。
성소에 있는 것은 하나도 빠짐없이 그리스도를 설명하는 거예요.
圣所里头的所有的物件，一个都不落的，都在说明基督福音。
이 복음을요. 이렇게 해서 보좌의 능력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인도해 나가는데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가득했다 하십니다.
也就是说，神借着宝座能力在引导以色列百姓，耶和华的荣耀充满在那里。
이 두 사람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通过这两个人，后来发生了什么样的事情呢？
뭐 1%밖에 안 돼요. 여호수아 갈렙이 한 말 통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只有1%的人，但通过约书亚、迦勒这两个人发生什么样的事情呢？
이제 남은 광야 가는 길에 굉장한 일이 벌어집니다.
在今后剩余的旷野之路上发生了惊人的事情。
앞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만은 요단을 가릅니다.
下周我们也来确认，约旦河被打开了，
뭐 역사적 사건입니다. 여리고도 무너뜨립니다.
这也是历史上的惊人事件，耶利哥城也倒塌了。
아모리 연합군하고 전쟁 붙어서 하나님께서는 태양과 달을 멈추게 하는 기적도 베풀었습니다.
面对亚摩利军队联合军队的时候，神兴起了奇迹，叫日头止住，叫月亮停住，然后他们出来了。
그러고 나옵니다. 마지막에 다 들어왔는데 또 백성들이 원망한 거예요.
最后快进入迦南地的时候，差不多就进去，百姓又开始埋怨。
그게 옛날에 보고했던 아낙산지 그겁니다.
那个就是当年他们报告的那个亚纳山地，
참, 그 몇십 년, 45년 지난데 또 원망한 거예요.
已经过了45年，但他们又在那边埋怨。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때 갈렙이 나타납니다.
大家都知道，那个时候迦勒他挺身而出。
85세 된 갈렙이 이 땅을 자기에게 달라 합니다.
这个迦勒当年已经85岁了，他说："请将这个山地赐给我。"
자기가 싸우겠다고 합니다.
他说他要上去征战，
그때 언약을 탁 내놓고 내렸어요.
然后他完全讲了这个神的约。
우리의 선생님 모세가, 지도자 모세가 가나안 땅에 우리 보고 들어갈 것이라고 하지 않았냐.
我们的老师，我们的领袖摩西不是说让我们进入迦南地吗？
그런데 지금 우리 들어와 있다.
现在我们已经来到了这里啊。
그렇다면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既然如此，就将这山地赐给我吧。
바로 그 땅입니다.
就是这个亚南山地，
완전 승리하는 기록이 나오죠.
出现了完全得胜的这样的记录。
이번 주간에 여러분 기도하는 곳에 여호와의 영광이 넘쳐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奉主耶稣基督名祝福大家，这个星期你们祷告的时候，愿耶和华的荣耀完全满溢出来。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神啊，我们感谢你，
아무도 막을 수 없는 세계복음화의 절대 계획 속에 있게 하옵소서.
让我们能够站在谁都无法阻挡的神的绝对计划世界分化之中，
지구상에 없어진 세 가지 뜰을 회복하게 하옵소서.
让我们恢复地球里头正在消失的3个月的祝福吧，
금토일 시대 회복하여 후대를 살리게 해주옵시며
让我们恢复周末三休日时代救活后代吧，
묵상시대 열어 치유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让我们打开默想时代，能够兴起治愈的做工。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奉主耶稣基督之名祷告，阿门。
아멘.